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팔 일 다니엘 팔십 번째 후앰아이. 오늘 아침에 교회 가는 길에 스쿠터를 타고 갔는데 늘 가던 길이었지만 순간 우왕좌왕하다가 화단에 부딪혀 꽈당 하고 넘어졌다. 스쿠터가 달리는 속도가 있었기 때문에 방향을 제대로 잡지 못하고 꽝 하고 넘어졌는데 순간 너무 창피했다. 마침 지나가는 사람이 많지 않았지만 한 청년이 넘어진 나를 와서 친절하게도 부추겨 일으켜주고 스쿠터도 세워주었다. 참 고마운 분이었다. 하지만 너무나 창피해서 왼쪽 다리가 욱신거리고 아픈데도 괜찮다며 벌떡 일어나서 그 자리를 떴다. 그런데 다리가 너무 아팠다. 분명 어디 상처가 난 것이 분명했다. 그래도 꿋꿋이 교회까지 달려 화장실에 들어가서 확인해 보니 왼쪽 무릎이 까지고 왼쪽 발등이 까져서 벌겋게 달아오르고 있었다. 무지 아팠다. 이런 사고는 처음이었다. 별로 영광스러운 일은 아니지만 처음 있는 일이기에 이렇게 브이로그에 남긴다. 넘어지고 나자마자 나는 하나님께 감사했다. 이 정도인 것이 어디야. 팔다리 부러진 데 없고 스쿠터 고장나지 않고 계속 걸을 수 있고 달릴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정도로 끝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 감사가 나왔다. 그리고 나는 생각했다. 왜 이런 사고가 났을까? 사실은 내가 건널목을 건널 때 이 길로 갈까 저 길로 갈까 우왕좌왕 하다가 너무 늦게 결론을 내리는 바람에 사고가 났던 것이다. 나의 판단 미스였다.
이 사고를 통해서 나는 또 한 가지 깨닫는다. 운전뿐만 아니라 우리 인생의 모든 순간에 어떤 결정을 내려야 할 순간에 바른 결정을 내리지 못하고 우왕좌왕 하다가는 이렇게 시, 사고가 날 확률이 높다는 것을 우리가 살아가면서 참 수많은 판단과 선택을 해야만, 해야만 한다. 그럴 때 우리가 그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 없다면 얼마나 많은 경우 갈팡질팡 우왕좌왕 할 것인가. 감사하게도 우리에게는 성경이 있어서 그 성경을 기준으로 판단하면 틀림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다른 세상 사람들보다 정말 하나의 큰 무기를 갖고 사는 편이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대형사고 나지 않도록 보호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앞으로는 더 조심하겠습니다. 갈팡질팡 우왕좌왕 하지 않겠습니다. 허둥대지도 않겠습니다. 오늘의 이 넘어짐을 꼭 기억하고 삶 가운데 잘 적용하여서 넘어지지 않는 삶 살아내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